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나르시시스트들이 하는 흔한 뻘짓 백사십사, 백십사 번째 시간입니다. 나르시시스틱한 부모들이 있는 in narcissistic dysfunctional family, 그 안에서는요, 부모가 가, 자기 자신이 갖고 있는 그런 수치심을 전이시켜서 아이들에게 어, 너가 우리한테 참 수치스럽다, 뭐 이렇게 얘기한다든지 아니면 굉장히 아이를 하찮게 여김으로 인해 가지고 자기가 갖고 자기가 이 아이의 목을 탁 목줄을 쥐고 어, 그렇게 어, 컨트롤 하려고 한다는 거는 이미 이전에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있죠. 어, 이런 가정에서 자란 어, 그런 우리 어, 지금 이제 성인이 된 어, 그러한 또 narcissistic family를 둔 우리 자녀들은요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수치심은 어, 내가 정말 뭘 잘못하거나 열등하거나 아니면 뭘 갖추지 못했거나 문제가 많아서 어, 나 스스로 지켜야 할, 느껴야 할 수치심이 아니라 부모 자신들이 해결하지 못한 미해결된 그런 자신만의 그 수치심을 나한테 전이시킨 것이구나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또 이러한 narcissistic 부모가 있는 그런 가정에서는 어떠냐면요. 가장 건, 자, 자아가 건강하고 가장 마음이 건강한 자녀가 어, 가장 큰 friction, 어, 마찰을 일으킵니다. 그래서 이런 friction에 어, be okay, be with you, uh, be you. 여러분 자신이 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게 가장 여러분이 어, 정신적으로 어, 마음적으로 어, 그렇게 건강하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narcissistic 가정에서 가장 건강한 자녀가 어떻게 보면 가장 부모와 마찰을 일으키는 그런 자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